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9월에 들었으면서 전우 방송의 정기 구독자 수가 5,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 주시고 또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시고 또 우리 전우방송 많이 전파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전우방송 유튜브라는 것은 구독자 수와 좋아요 그리고 댓글 이것으로 먹고 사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면은 한 5만 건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지만은 1단계 5천 건 10분의 1 목표를 일단 달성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기쁜 마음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5천 건 1차 목표를 달성하고 나니까 조금 긴장도 풀리고 <laughs> 그래서 며칠 좀 체력 단련을 좀 했습니다. 그동안에 체력이 많이 소모돼 가지고 골프만 가지고는 체력이 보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헬스장을 열심히 좀 다니면서 체력을 보충을 했더니 조금 기운이 살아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러 나왔습니다. 한 일주일 쉬려고 그랬는데 근질근질해서 못 쉬겠더라고요. <laughs> 우리 지난번에 우리 박수천 회장님하고 저하고 인터뷰를 하고 난 뒤에 그것이 지금 한 10,000건 가까이 올라갔기 때문에 10,000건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그걸 도와주셔가지고 10,000번이 돌파를 하시면은 내가 하려는데 10,000번 기다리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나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공법단체가 무엇인가, 그리고 유사단체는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공법단체란 것은 무엇이냐. 일단 그 공법단체는 국회에서 법을 만들어 가지고 이 법으로 보호를 받는 단체가 공법단체예요. 법이 만들어진 게 이제 참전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그 내용을 읽어보니까 상당히 그 길고 복잡해요. 그래서 점차 공부를 하기로 하고, 우선 대상이 누구냐면은 참전유공자법의 대상은 6.25 참전자하고 월남전 참전자예요. 이제 무슨 물론 뭐 고엽제 참전 유공자 전후에도 공법단체지만은 그거는 고엽제 전후에 공법단체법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우리 참전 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특별법에는 대상이 6.25 참전자하고 월남전 참전자, 딱 두 전쟁의 참전자가 대상입니다. 그래서 6.25 참전자하고 월남전 참전자가 대상인데, 월남전 참전자, 저희들은 이제 월남전 참전자들이니까 월남전 참전자들만 이제 공법단체의 대상인 줄 알고 있지만 6.25 참전자도 같이 대상이다. 근데 6.25 참전자들 분들은 우리는 60년대 됐고 6.25 참전 50년 초에 했지 않습니까? 10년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희들이 70대 중반이라면 6.25 참전 80대 중반, 거의 90대, 90이 다 돼서 아마 많이 돌아가시고 그래도 상당히 많이 남아 계시더라고, 아직까지. 그분이 살아 계신 동안에는, 다 살아 계신 동안은 6.25 참전자법이 그대로 적용을 되겠죠. 우리도 이제 얼마 있으면은 사라져 가겠죠. <laughs> 6.25 월남전 참전자들도 70이 다 넘었으니까. 그러나 이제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 법의 적용을 뭐 보호를 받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지금까지 그 참전자 예우 및 특별 단체 설립에 관한 법을 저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이번에 박수천 회장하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아차하고 생각이 난 거예요. 자꾸 이제 그 특별법을 별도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지금까지 제가 방송을 해왔고, 근데 그 개념이 조금 제가 잘못 잡았더라 하는 걸 반성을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역시 그 박수천 회장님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깨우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특별법이라는 것은 법을 전체를 새로 하나 만들어야 돼.
월남전 참전자 대우에 관한 뭐 특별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특별법을 만드는 거는 어렵죠. 그래서 어렵고, 또 국회 국방위원회 이런 데서도 뭐 그 미지급 급여에 대한 특별법만, 전투수당에 대한 특별법만 만들어준다는 게 힘든 일이에요. 그러나 우리 참전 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 예우를 그 법 안에서 1개 조항 또는 2개 조항을 뭐 추가하거나 수정하거나 보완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유공자법을, 참전 유공자법을 개정하는 거, 그러니까 새로 제정, 특별법이랑 새로 제정을 해야 되는데, 만들어야 되는데, 참전 유공자법에서는 개정 보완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만들기가 쉽죠. 국회에서 법을 통과하기도 쉽고, 절차도 좀 많이 쉽고, 그래서 이제 그 참전 유공자법을 우리가 최대한 활용을 하는 방법을 강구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월참 중앙회에서 그걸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월참 중앙회가 이제 1912년도에 이제 설립이 공법단체 승인을 받아가지고 지금 7년이 됐는데, 7년 동안에 우용락 씨하고 이제 정진호 씨하고 두 사람이 회장을 하면서 이제 초기에 뭐 그 양반들도 노력은 많이 했죠. 노력은 많이 하고 일도 많이 했어요, 보니까. 그런데 초기에 이제 이걸 안정을 시키다 보니까 상당히 어려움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이 큰 조직을 그만큼 안정시킨 것도 그 사람들의 공로가 크긴 크더라고요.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 같으면 힘들어서 못할 것 같은데 그분들이 그래도 훌륭하게 다 잘 해냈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무조건 욕만 할 건 아니고 무조건 무시할 것도 아니고 그분들의 공은 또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초창기에 다소 그런 뭐 <laughs> 마찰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언제까지 그렇게 되면 안 되고, 이제는 7년이나 지났고 해서 이제는 안정이 돼야 되죠. 이제 리더도 제대로 된 리더가 아니고 또 조직도 좀 완전히 이제 새로 그 조직을 완전히 안정화 시켜야죠. 그렇게 조직을 안정화 시키고 난 뒤에 우리 이제 전우들을 위해서 이제 미지급 급여라든지 뭐 참전 급여 뭐 이렇게 이제 뭐 전투 수당 가는 거는 뭐 수차 이야기했지만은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이제는 우리가 참전 유공자 예우니까 참전급여, 참전수당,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전투수당 이건 안 맞아. 물론 월남전투, 6.25 전투, 뭐 이렇게 전쟁 전투 뭐 이렇게 구분할 수 있지만은 하여튼 참전수당이라는 말로 통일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우리 참전법이 있기 때문에 참전자법, 그 참전자법에 걸맞는 이름을 붙여야 된다. 그래서 전투자법이 있으면 전투수당, 전투급여 해도 좋겠는데 참전자법이 있으니까 참전자법에 걸맞는 이름으로 참전급여, 참전미지급급여 또는 참전수당. 수당은 뭐 이제 급여 중에 일부분이지만은 하여튼 뭐 수당도 있을 수가 있고 급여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예, 그런 형태로 이제 앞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참전자법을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는데, 앞으로 이제 월참이 정상화가 돼 가지고 거기서 이제 해야 돼. 거기서 해야지. 무슨 뭐 지금 새참이니 해참이니 무슨 뭐 국민연대 참이니 뭐 이렇게 해봤자 결국 다 그게 유사단체야. 유사단체가 딴 게 유사단체가 아니고 법률로 보호받지 못하는 게 유사단체야. 법률로 보호받는 단체는 월남전 참전자회밖에 없어요. 6.25 참전자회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론 공법단체 이제 별도의 고엽제 전후에는 고엽제법에 의한 거, 그리고 이제 무공수훈에는 무공수훈자에 대한 법, 그리고 이제 무슨 뭐 미망인이면 미망인의 법이 있을 거고, 또 뭐, 이렇게 이제 뭐 재향군인에는 뭐 공법단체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건 뭐 친목회 같은 건데, 이런 그 공법단체가 아닌 중에서도 이제 사단법인 설립도 안 난 사람들이 뭐 무슨 이제 월남전 참전자, 뭐 유공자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된다고 법에 돼 있어요. 그게 이제 그 법이 어디 있냐면 참전 유공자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그런 이름을 쓰면은 단속을 하도록 돼 있는 법, 돼 있어요. 법 안에 들어가 단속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유사단체들은 그걸 못 써요. 그런 이름을 넣으면은 허가가 안 나. 허가가 안 날 뿐만 아니라 그런 이름을 넣어서 행동을 하면은 무슨 그런 유사한 행동을 하면은 그게 이제 법적으로 제재를 받아요. 그런데 또 이제 우리 월남전 참전자, 6.25 참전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또 별도로 그런 이제 법에 의하지 아니한 행위를 할 때는 또 그것도 단속 대상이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공법단체가 아닌 유사단체 이제 누구라면 알겠죠? 월남전 참전자회 말고 월남 전후에 무슨 이름이 들어가 있거나 한반도 어쩌고 해도 그것도 다 월남 전후를 상대로 해서 하면은 그거 다 유사단체입니다. 건강하고 뭐 안 건강하고 관계없어요. 그런 대상이다. 근데 지금까지는 이제 월참이 뭐랄까 정상화가 안 돼 있고 그냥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자기들 앞가림도 못 하다 보니까 그 단속을 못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화 되면 그 단속 다 하게 돼 있어. 단속 안 할 수가 없어. 그럼 단속하게 되면 다 없어져야 돼. 에? 없어져야 할 단체들이 지금 막 큰 소리 치고 난리야. 뭐 몇만 명을 모집하니 말이야, 회원을 모집하니 말이야, 재판을 하니, 재판도 재판이란 거는 원래 변호사가 하게 돼 있지. 우리 월참도 재판은 못 하게 돼 있어요. 공법단체도 재판을 함부로 못 해. 변호사한테 의뢰를 해서 해야 되는데, 그 개인이 변호사를 뭐 전우들을 뭐 대신해 가지고 변호사를 뭐 산다. 이거 다 변호사법 위반이야. 그리고 또 그 재판이란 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수없이 내가 이야기했고 방송했지만은 그거는 불가능이나 마찬가지야. 괜히 그런데 뭐 돈 여유 있는 사람들은 심심풀이로 하세요. <laughs> 그 뭐 자기 돈 싸게 쓰는 누가 뭐라 했습니까? 민주사회, 자본주의 사회에서 뭐 쏘가도 내가 쏘고 뭐 돈을 써도 내가 쏜다 하는 사람 쏘세요. 말기지 않겠습니다. 이제 저는 우리 전우들에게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속지 말라 하는 걸 경고를 하는 거지, 제가 무슨 뭐 그거를 무슨 셈을 부린다느니 뭐 이따구 소리 헛소리를 막 하는데 저는 그런 관심 없어요. 여러분들이 뭐 나이 80이 다 된 사람들인데 <laughs> 이제 여러분들 알아서 해야지 뭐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한다고 내가 말긴다고 안 하고 하란다고 하고 할 것도 아니잖아요. 응? 나이가 70이 넘어 80인데 내 말 들을 이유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고. 근데 알고나 쏘가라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그건 뭐 여러분들 마음이니까 알아서 하시고, 내가 그에 대해서는 이제 한 만큼 했으니까 더 이상 이야기 안 할 거예요. 안 하고 단지 이제 우리가 할 거는 공법단체를 빨리 정상화시켜서 우리 전우들이 빨리 안정을 시키고, 여러분 전우들을 위해서 복지, 복리 이런 재판이라든 이런 것들도 특별법도 우리가 만들 필요가 없이 우리 참전 유공자 예우법을 좀 보완하고 또 재판도 해야 된다면은 우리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무상으로 공법단체에서 주도적으로 해야지, 뭐 법으로 보호도 안 받는 사람이 뭐 그런 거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공법단체 일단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월남 6.25 사변, 6.25 참전자, 그리고 월남 참전자, 이게 이제 우리 참전자 예우에 대한 법으로 된 그 공법단체고, 그 다음에 고엽제 전후에 고엽제법이 따로 이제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무공수훈자에 상위군경에, 이런 것들은 우리 월남전하고 월남전후하고 관계가 있어요. 뭐 고엽제 안 걸린 사람들은 고엽제 참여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전후에 고엽제법을 적용 안 받습니다. 고엽제 이제 해당되는 사람만 받고, 월남 참전자에는 고엽제 걸려도 월남 참전자에 가입할 수 있고, 무공수훈자가 돼도 월남 참전자에 될 수 있고, 고엽제에는 또 저 DMZ 뭐 안에 또 있는 그런 이제 고엽제도 있기 때문에 고엽제도 순수하지 않죠. 월남 참전자, 순수한 월남전 참전자회는 그야말로 월남전 참전자회 하나밖에 없다. 고엽제 전후에도 DMZ하고 같이 혼성돼 있고, 또 무공수훈자에도 뭐 6.25 참전, 뭐 또 일반 무공수훈자, 그거는 뭐 월남 안 갔다 온 무공수훈자도 많이 있잖아요. 6.25 전쟁 때 받은 수훈자도 있고, 뭐 평소에 받은 수훈자도 있고, 무공수훈자에도 순수한 월남 전후에는 아니에요. 그리고 상위 군경에도 마찬가지요. 상위 군경에도 똑같아요. 상위 군경에는 또 경찰도 포함되어 있어요. 응? 물론 뭐 우리가 이제 유공자 월남 참전자 중에가 대부분이라고는 합디다만은 그래도 하여튼 순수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순수한 월남전 참전자에는 하나밖에 없다. 우리 앞으로 모든 것이 월남 참전자에서 주도적으로 해야 된다. 전 34만 대상으로 할 수 있는 데는 월남전 참전자이다. 그리고 이제 월남전 참전자회에 그럼 가입을 뭐 빨리 하라 하니까 뭐 빨리 해야 된다 하니까 뭐 당장 해야 되느냐 하는데 그게 아니네. 일단은 지금 뭐 선거에 참전, 지금 빨리 월참에 가입하면은 뭐 투표권이 있는 줄 아는데 투표권도 없어요.
투표권은 대의원만 투표권이 있어요. 이 월참의 선거관리 규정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 일단은 뭐 현재 법은 그래요. 현재 법은 직선제가 아니고 간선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가입을 다 해도 투표권이 없습니다. 투표권 있는 사람은 저도 그 선거권, 비선거권이 다 없어요. 왜냐하면은 회장이 참여하려면 3년 이상 지난 사람이라 해야 돼. 가입하고. <laughs> 그래, 지부장 하려면 2년 지나야 돼. 그러니까 비선거권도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법이 아주 묘하게 맨 놈에서 해먹기 딱 좋게 법을 만들어 놨어. 이제 이것이 우리 전우들이 이제 앞으로 새로운 월참 회장이 되고 나면은 그 월참 회장이 어떻게 하려는지 내가 모르겠지만은 우리 전우들이 그때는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뜯어 고치도록 같이 힘을 합쳐 노력해야 돼. 그때 가입하셔도 돼. 새로 회장이 선출된 후에 그때 같이 가입을 하자고요. 전후방송하고 같이 가입을 하자고요. 미리 가입하지 마세요. 저는 뭐 혼자 개인적으로 먼저 가입되어 있지만은 전후방송 단체적으로 만들어 단체로 같이 가입하자고요. 했으면 하는 게 제 희망입니다. 그렇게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법단체라는 것이 이제 그렇게 되어 있고, 그럼 유사단체는 뭐냐? 여러분 다 알겠잖아요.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유사단체. 저기 김성웅 씨 그 제참, 그 뭐 몇만, 5, 6만 명 모았다 해도 그 유사단체예요. 법적인 근거가 없어요. 유사단체가 뭐냐? 법적인 근거가 없어. 어? 책임감도 없고 어떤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가 없어. 거기서 무슨 짓을 해도 여러분들 이제 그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고소를 해가지고 하고, 또 공법단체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뭐 단속하는 것도 있지만, 결국 그 가입하거나 뭐 재판 비용을 내거나 한 거에 대한 책임은 여러분들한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임져야 돼요. 여러분들 피해를 입던 뭐 그것을 뭐 <laughs> 이익을 찾던 그거는 여러분들의 해결할 일이야. 그리고 해참, 뭐 해참도 아직 공법단체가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 이제 해참은 공법단체가 되기 위해서 뭐 노력을 하고 지금까지 해왔지만 아직까지 공법단체가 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법단체가 그렇게 쉬우면은 뭐 지금까지 못했겠어요? 최명신 씨 뭐 저기 그런 양반들이 회장할 때도 못했는데 지금 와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저기 뭐 박통이 하는 그 무슨 총 뭐 연대 뭐 그것도 아직까지는 그 공법단체가 아니잖아요. 그 유사단체예요. 무슨 뭐 공익법인이 뭐니 뭐 사단법인이 뭐 재단법인 따질 거 없이 그건 뭐 공법단체가 아니니까. 공법단체라는 것은 국회에서 공법단체 법이 만들어져 가지고 그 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아야 공법단체지, 그 뭐 법 뭐 올라가지도 안 하고 안 된 상황에서 언제 공법단체 합니까? 그건 뭐 그것도 정치적으로 좀 이용당하는 그런 공법단체고, 하여튼 뭐 공법단체도 <laughs> 아니고 사법단체도 아니에요. 이건 내가 볼 때는 그 유사단체, 그냥 유사단체고, 그 기타 다른 단체들도 다 유사단체야. 유사단체들은 어떻게 되느냐, 공법단체가 안정화되면은 다 그거 고발당해가지고 뭐 벌금 내고 1차, 2차, 3차 단속 당하고 안 되면 나중에는 이제 뭐 어떻게 책임을 지울 거예요. 물론 뭐 그런 과정까지 가기 전에 스스로 알아서 다 이제 계산해야 되겠죠. 예, 그게 다 이제 공법단체가 지금까지 뭐 개판 치는 바람에 생긴 부작용이지만은 어떻든 공법단체가 어차피 또 그걸 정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공법단체하고 유사단체하고 구분을 확실하게 하자! 이게 오늘의 제 구호입니다. 유사단체에 속지 말자! 그리고 뭐 우리가 구호가 없다 그러는데 우리는 구호가 처음부터 전우방송 구호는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생각 안 납니까? 우리는 하나다! 목표도 하나다! 기억나시죠? 이게 우리의 슬로건입니다. 뭐 슬로건이 없다, 택도 없는 말씀 하지 마세요. 우리는 분명한 슬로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템이 없다. 아이템이 무슨 뭐 방송국에 무슨 아이템이 있습니까? 방송국에서는 아이템이라는 건 없습니다. 방송하는 것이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아이템은 어디에 있느냐? 장사꾼들한테 있어요. 무슨 장사 돈벌이 하려면은 아이템이 있어야죠. 그럼 우리는 돈벌이 하는 그런 기관이 아닙니다. 언론기관이에요. 전우방송은 언론기관이기 때문에 장사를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장사하는 것이 방송해가지고 무슨 광고하거나 또는 그 구글에서 지원받거나 이것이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광고 방송입니다. 광고 방송. 업체에서 저희들한테 광고 요청이 들어오면은 유튜브로 광고를 제작해서 제공할 수 있는 아이템. 그건 아이템이에요. 그거는 아이템인데 그건 광고 방송 아이템이에요. 언론은 뭐 당연히 그 방송 광고 이걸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저희들의 아이템은 방송, 광고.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